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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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똑.
네, 안녕하세요. 약톡 박약사입니다. 오늘은 저번 항생제 연고 컨텐츠에 이어서 오늘은 흉터 연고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네, 약국에서 흔하게 구할 수 있는 흉터 연고는 크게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뉩니다. 바로 첫 번째 더마틱스 울트라, 두 번째 콘투락투벡스, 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어, 둘 다 광고를 많이 하고 하셔서 익숙하실 거예요. 이 둘이 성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제 용도에 맞춰서 구분을 하셔서 쓰는 게 좋아요. 네, 먼저 콘투락투벡스 겔부터 설명드릴게요. 어, 이거는 크게 세 가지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첫 번째가 양파 추출물, 두 번째가 헤파린 나트륨, 세 번째가 알란토인이라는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양파 추출물은 항염작용 그리고 항균작용이 있어요. 또 섬유아세포라는 애를 과다 증식하는 거를 막아줘가지고 흉터에 효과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흉이 생기면서 혈관이 새로 생성돼 가지고 이제 붉게 되는데요. 그걸 안정화시켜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붉은 흉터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네, 그리고 두 번째 헤파린 나트륨입니다. 혈액 응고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애예요. 그래서 멍크림에도 들어가는데요. 이 흉터 연고에는 멍크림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살짝 풀어주는 역할로 들어갔습니다. 애도 마찬가지로 섬유화 세포의 과다증식을 막아주고요. 그리고 상처로 인한 가려움증 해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알란토인입니다. 알란토인은 상처에 수분 공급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각질을 용해시켜줘요. 그러면은 헤파린과 양파 추출물이 더 침투가 잘 되겠죠. 정리해 볼게요. 크게 세 가지 기전이죠. 첫 번째 흉터 조직 생성 억제, 그리고 두 번째가 항염증 작용, 세 번째가 흉터 붉기를 없애준다는 거. 그리고 흉터 연고는 완전히 상처가 아문 후에 사용하시는 게 맞습니다. 보통 흉이 지고 나서 일 주나 이 주일 이내에 쓰셔야지 효과가 제일 좋대요. 그리고 하루 세 번 이상 문질러서 사용하셔야 돼요. 참, 그리고 삼 개월 이상은 쓰셔야 합니다. 이제 흉터라는 게 하루 이틀 바른다고 해서 없어지지 않습니다. 장기간 쓰셔야 돼요. 같은 성분으로 이제 저렴한 제품들로는 뭐 벤트락스겔, 그리고 스카덤, 에, 누가 있고요. 또 비슷한 제품으로 노스카나겔 광고 많이 하죠. 어, 이 노스카나겔 같은 경우에는 양파 추출물 대신에 덱스판테놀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이 덱스판테놀은 보습 그리고 항염 작용이 좀 더 뛰어난 애예요. 여드름성 흉터에도 씁니다. 네, 다음으로 더마틱스 울트라겔입니다. 얘는 특이하게도 일반 의약품이 아니고 의료기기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실리콘겔이라는 의료기기로 분류되어 있는데요. 좀 특이하죠. 얘는 콘투락투벡스겔처럼 성분들의 화학작용을 통해서 효과를 내는 게 아니고요. 실리콘겔이 물리적으로 피부를 밀폐시켜서 수분 손실을 막습니다. 흉터는 일반 피부보다 수분 손실량이 훨씬 많습니다. 즉 피부를 밀폐시켜서 수분 손실을 막아서 피부가 일정한 상태가 유지가 되게끔 해주는 거예요. 동시에 섬유 아세포의 과다 증식 역시 막아요. 예, 사용법은 아침 저녁으로 두 번 사용하시는 거. 그리고 나머지 주의사항은 비슷합니다. 삼 개월 기본 사용기간 지키시는 거, 완전히 아물고 난 뒤에 사용하시는 거. 차이는 바르는 방법인데요. 콘투락투벡스겔 같은 경우는 흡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바르고 이렇게 문질러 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거는 밀폐가 목적이에요. 그래서 페인트 칠을 한다는 느낌으로다가 이제 약간 떡지게 바른다 해야 될까요? 음, 좀 되직하게? 예, 발라주세요. 네, 자 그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 콘투라벡스 겔류는 흉터 부위의 붉은기를 없애주는 데 효과가 좋습니다. 흉터의 높이를 줄이는 데는 효과가 미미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실리콘 겔 타입은 이제 흉터의 높이를 줄여주는 데 효과가 좋습니다. 이런 걸로 미루어 봐서 불룩 튀어나온 흉터, 이제 콜라겐이 과형성됐을 때 이제 이렇게 불룩 튀어나오는데, 이럴 때는 더마틱스 울트라겔 같은 실리콘 겔류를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울긋불긋한 흉터 있잖아요. 튀어나오질 않았는데 불그스름한 흉터들, 그럴 때는 콘투락투벡스 겔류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 불룩 튀어나왔고 울긋불긋하다, 둘 다 쓰시면 됩니다. 실제로 둘 다 썼을 때 효과가 훨씬 우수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만약 둘을 동시에 사용할 때는 어떻게 사용하면 될까요? 먼저 콘투락투벡스 겔로 흡수를 시킨 다음에 실리콘 겔로 밀폐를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흉터 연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떻게 좀 감이 잡히시나요? 개념만 익히시고 구체적인 상담은 근처 약국 가셔서 약사님들께 여쭤보시면 훨씬 더 자세히 알려주실 거예요. 이상 약톡 박약사였습니다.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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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똑.